아, 그죠. 매주 기다려주셔서 큰일이네요 해주셨는데, 사실 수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방송을 하다 보면 정말 요청이 많았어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만큼 요청을 해주셨던 것만큼에 비하면 자주는 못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트 셋업을 한 5개월에 한 번 할까 말까 정도다 보니까 좀 기다리셨던 분들은 오늘 보여드릴 4벌 중에 한 2벌 정도 사두시면은 또 다음 수트 라인업이 나올 때까지 이번 SS 시즌을 잘 나지 않을까
네. 네.
네.
싶고요. 첫 번째는 1817번의 자켓 팬츠 셋업입니다. 세트는 10% 저희 할인된 가격으로 라이브 보내드릴 거고 12만 500원에 지금 요런 무드 블랙과 지금 그레이 컬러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네.
단품도 선택 가능합니다. 자켓 단품 75,000원대, 팬츠 단품 51,000원대로 이렇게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gasps> 네. 사실 여름 시즌에도 우리가 수트를 입어야 할 자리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랬을 때 수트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었는데 오늘은 네 벌이나 한 벌도 아니고 모든 네 벌이나 다 보여드릴 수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무드에 따라서 그냥 선택해서 구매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면서도 오늘 확실히 보여드린 라인업이 SS 시즌을 노리고 나온 수트 세트 라인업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긴팔 자켓이지만 초여름까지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착용하실 수 있게 진짜 가볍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인업이거든요.
네.
네, 지금 1착 같은 경우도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고 안감 따로 안 들어가 있는 딱 그냥 딱 아우터인데 간절기부터 초여름까지 딱 착용하시기 좋은 라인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름까지도 이런 수트핏을 좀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일단 가격이 부담이 없어요.
네. 네.
세트 가격이 12만 원 500원입니다. 12만 원하고 500원인데 방송이 종료가 되면 13만 원 중반대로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혜택 누리시면서 제가 보여드렸던 이어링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은 라이브 on air 중에 열려있는 시간이고요. 저희가 함께 코디한 것들도 살짝 같이 안내 드릴게요. 저는 머플러 같이 착용했습니다.
네.
요거 저희 지금 30 더보기, 제 발밑에 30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같이 쇼핑하실 수 있도록 들어가 있는 스카프 라인이고, 굉장히 얇은 씬 스카프라서 조금 더 세련되게 연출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16,000원대로 열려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같이 가져가 보시고요.
네. 네.
우리 또 지영 MD님은 자켓만 활용해서 조금 더 캐주얼한 라인으로 이렇게 착용을 해주셨습니다.
네, 맞아요. 이런 수트 셋업을 구매하실 때 팬츠만도 활용을 하시지만 자켓만 활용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거든요. 이럴 때 진짜 데일리하게 여러분 가볍게 입기
네.
네.
좋은 자켓 이럴 때 또 오늘 같은 날씨가 여름이지만 또 춥잖아요.
살짝 쌀쌀해요.
비가 오고.
맞아요.
이럴 때 진짜 그냥 가볍게 입은 간절기용 자켓으로 활용도가 너무 좋기 때문에 또 가격대도 이렇게 7만 원대 이렇게 데일리한 자켓은 여러분들 한번 구매하시면 되게 활용도도 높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여름에 MZ 스타일로 이렇게 자켓 하나로 이렇게 스타일링 하셔도 너무 멋스럽게 하실 것 같아요.
그죠. 자켓 자체가 너무 feminine하게 라인이 들어가 있다거나 그러지가 않고 약간 루즈하면서 박시한 핏이다 보니까 이런 데님에도 어우러지고 안에 그냥 약간 두터운 소재 좋은 면티를 착용해 주셨어요.
네. 네.
라운드 그냥 반팔 면티랑도 어우러지는 자켓이기 때문에 이렇게 셋업으로 차려입으셨을 때는 정말 멋스러운 한 벌의 수트 셋업이 되실 테고 자켓만 따로 활용하셔도 되겠고 팬츠도 사실 진짜 무난한 이런 핀턱 잡혀있는 와이드 슬랙스거든요.
네.
그래서 총장이 요게 106cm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106cm 맞나요? 그래서 제 키가 169cm 기준으로 사실 이거는 만약에 힐을 굳이 신지 않더라도 딱 땅에 끌리게 예쁘게 좀 착용을 하실 수가 있는 라인이라서 많은 분들이 기장 수선 없이도 좀 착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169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쿠님 소재가 어떻게 되나요 해주셨는데 폴리랑 레이온과 스판덱스가 같이 혼방됐습니다. 그래서 폴리 자체가 주는 진짜 관리가 편한 거, 구김 가지 않는 거 가져가면서 레이온이 주는 약간 차가워지는 약간 냉감기 있는 레이온, 그리고 살짝 탄탄하게 잡아주는 듯한 레이온 소재가 같이 들어가면서 각각 소재 좀 장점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딱 착용하셨을 때 덥다라는 느낌은 안 드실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햇볕일 때
맞아요.
네.
맨살보다 살짝 이렇게 하나 걸쳤을 때가 오히려 시원한 느낌 있으시잖아요. 그 정도로 얇고 부드럽고 유연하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 엄청 핏되는 느낌이 아니라 좀 박시하고 루즈한 핏에서 나오는 이런 좀 스타일리시함을 가져가 보실 수 있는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별도의 안감이랑 소매 끝단에 슬릿이 없는 그냥 가볍게 떨어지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을 때는 그냥 이렇게 둘둘둘 접어가지고 그냥 하프 소매 자켓 느낌으로도 착용을 했어요.
네.
그래서 여름 시즌에 나는 너무 긴 소매가 불편하다 하시면은 이게 별도의 안감이랑 그런 것도 없어서 그냥 올려서 이렇게 착용하시면 그냥 반팔 자켓처럼 입으실
이렇게 접어 올려서.
오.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롤업해도 되게
어울린다.
맞아요.
멋있다. 살짝 루즈한 핏이다 보니까 요런 것들이 좀 답답해 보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안감이 없다 보니까 일단은 되게 여름 자켓으로 훌륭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도 컬러감이 진짜 튀지 않는 그레이랑 블랙 컬러 톤이거든요.
네.
그레이도 이 그레이한 쿨한 느낌에서 오는 멋스럼도 있는데 은하님이 이거 입고 나오시자마자 어머 저 이거 구매해야겠어요 하시는
네.
<laughs>
것처럼 블랙 컬러가 진짜 활용도가 아마 높으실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레이는 그레이 컬러만이 낼 수 있는 조금 클래식하고 조금 더 지적여 보이는 건 확실히 그레이예요.
그렇죠.
근데
맞아요.
네.
블랙은 조금 더 무난하면서 조금 더 웨어러블하면서 좀 사람 안 타고 편안하게 좀 착용할 수 있는데 무심한 듯 툭 입었는데 스타일리시한 느낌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네.
만만한 건 블랙, 그레이가 주는 요 멋은 블랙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레이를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라이브 특가로 좀 챙겨가 보시고 소재감과 뒷모습 궁금하다고 해주셔서 두께감 살짝 제가 보여드릴 잠시 앞에 갈게요.
네.
부담스럽지 않은 소재감이에요. 그래서 안감 따로 없고 두껍지가 않는 정말 야들야들한 얇은 소재감이라는 거 보시면 되고, 한여름 제외하고는 다 착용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 뒷라인이 이렇게 슬릿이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오는 시원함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모습 뒷모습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고, 그레이 컬러로도 저희가 두께감과 뒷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안쪽에 좀 자세히 보시면 살짝의 체크 패턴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레이에서 조금 더 잘 보이실 거예요.
네, 요렇게 패턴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레이도 뒷모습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소재 자체가 두껍지 않은 게 딱 느껴지는 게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제가 손을 이렇게 갖다 댔을 때 이런 느낌 보이세요? 그러니까 정말 두껍지 않기 때문에 요런 텍스처가 느껴지실 거고, 뒤쪽이 좀 위쪽에서 슬릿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통풍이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깝깝한 그런 라인이 아니라 좀 멋스럽고 루즈한 핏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도 블랙 컬러 톤에 이렇게 가볍게 얇은 트윌리로 포인트를 주니까 컬러 포인트도 되면서 진짜 약간 무심하게 스타일을 완성시킨 느낌이어서 더 멋들어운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여름에 긴팔, 긴 바지 하면 살짝 덥거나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맞아요.
요런 것들로 한번 분위기 전환을 해봐 주시고, 트윌리 사실 이 스카프도 지금 16,000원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너무 괜찮죠? 근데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특히 딘트라는 브랜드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약간 비비드한 컬러감이 좀 잘 어울리거나 선호하시는 분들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오렌지 빛깔에 약간 레드다운빛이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 컬러감을 all black으로 입었지만 심심하지 않게 우리가 원했던 그 세련된 느낌의 탁 포인트 한 스푼을 줄 수 있는 라인이고요.
네.
우리 윤님 한별 가격이죠 라고 남겨주셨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믿기지가 않죠.
합리적인
<laughs>
그러니까 12만 500원이에요.
질문이죠. 네.
위아래 다 해서. 거기에 혹시나 저 요 뿌띠 스카프가 마음에 드신다면 함께 하시면은 16,000원 더하니까 얼마죠? 13만 6,500원에 풀착장 다 가져가시는 거거든요.
13만 원대로 이렇게 풀 착장을. 네.
그래서 지금부터 여름 초까지 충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한여름이 오히려 덜 더운 게 무조건 실내에서 냉방을 해주니까
맞아요.
네.
자켓은 이렇게 잠시 벗고 다니시다가 그죠?
그냥 툭 입고.
에어컨 틀어져 있는 곳에서는 탁 한번 걸치시기가 오히려 쌀쌀하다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실내 온도가 이렇게 생각한다면 한여름까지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사이즈 문의가 있어요. 오늘 위아래 모두 one size입니다. 그래서 사이즈 걱정 없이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사실 자켓은 워낙 박시하고 루즈한 핏이라서 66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팬츠의 이제 사이즈만 허리 단면을 한번 보셔야 되겠고, 뒤쪽이 어차피 밴딩이에요.
네.
그래서 아마 입어졌을 때, 그러니까 밴딩이 조금 내 몸을 쪼으느냐 안 쪼으냐의 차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그냥 66까지는 정말 무난하게 밴딩으로 커버가 되실 거고 66 반이실 경우에 따라서도 왜 내가 똑같은 66 반이어도 허리가 조금 날씬한 편이 있고 66 반치고 내가 허리가 더 나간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 정도 차이가 되실 것 같아서 뒤쪽이 전체 밴딩이라서 여유는 있습니다만 조금 덜 조이느냐 조금 조이게 느껴지시느냐의 차이가 될 것 같아서 66 반까지 그렇게 좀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제품이 하나 더 좋은 점을 발견한 게 제가 이렇게 서로 롤업하고 있었잖아요.
네.
이럴 때 풀었을 때 약간 구김이 가나 안 가나가 있었는데 지금 구김이 하나도 안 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안 간다. 그러니까 이게 소재가 너무
내렸거든요.
네.
관리하기 좋은 소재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 여름철 우리가 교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쵸.
구김이 안 가요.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 입었던 교복보다 구김이 안 가요.
맞아요.
그죠? 그래서 너무 편안하실 거고 코디 걱정이 없잖아요. 그냥 핏 자체가 멋스럽습니다. 와이드하고 루즈한 핏, 거기에 팬츠도 요렇게 two pin tuck의 와이드 팬츠로 들어가다 보니까 뭐 다리 라인이 뭐 단점이 도드라지길 하나요?
네.
다 가려주고 그런데 시원하고 관리는 편합니다. 그래서 위아래 다 해서 오늘 12만 500원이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베스트셀러로 등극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좀 빨리 이번 주 말이나 다음 주 초 정도에 아마 받으실 거예요. 그만큼 좀 인기 있는 라인이지만 라이브 때 이렇게 진짜 생동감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가격 할인과 이어링까지 받아가실 수 있도록 좀 열어드리는 시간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네, 그리고 하프 자켓 아직 소개 전인가요? 라고 해주셨는데 아마 그 반팔 자켓 셋업 보고 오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희가 그게 세
반팔 자켓, 네.
네.
번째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세 번째 착장이면은 한 45분 정도에 들어와 주셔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오, 우리 이슬님은 또 그레이 컬러 구매했어요. 너무 예쁘네요 해주셨고요. 요거 어깨 패드가 1cm 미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 6, 7mm 정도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깨 사이즈가 약간 오버핏이긴 해요. 오버하게 내려오는데 그게 막 부담스럽게 느껴지지가 않는 게 팬츠도 같이 와이드하게 분위기 있게 떨어지다 보니까 위아래가 조화롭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은 아마 자켓은 저희가 뒤 백라인이 전체 다 슬릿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진짜 사이즈 구애 없이 많은 분들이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팬츠에서만 사이즈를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이게 허리 라인만 밴딩으로 나와 있고 밑에 라인은 워낙 와이드한 핏이라서 허리 라인이 내가 맞는다 싶으면은 저는 이 제품도 추천드리고 싶은 게 그냥 워낙 one size의 자켓이고 버튼을 풀어서 입으셔도 되고 백라인의 슬릿이 깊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활동성 자체는 상당히 편한 제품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170대이신 분들은요, 바지 기장 제가 착용한 요 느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하이 웨이스트가 아니라 살짝 low rise로 이제 피팅을 했어요. 그래서 골반 살짝 위에 있는 부분에 걸치신다면 160대이신 분들도 170대이신 분들도 팬츠 걱정 없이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프란치스카님께서 오버핏 자켓 많이 구매하셨었는데, 패드는 따로 이제 빼셨다고 하는데, 요 정도면 사실 여름에 1cm 정도면 부담 없는 두께감이거든요. 그래서 무게도 없고 이렇게 딱 핏만 예쁘게 잡아주는 라인이어서 오버핏 자켓은 저는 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취향에 따라서 난 좀 부담스러워요 하시면 떼셔도 되는데 그렇게 거슬리지 않을 정도의 사이즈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우리 지금 프란체스카님과 빛나는 여자님께서 얘기를 나누고 <laughs> 계신데, 우리 빛나는 여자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건 세 번째 착장이고, 우리 프란체스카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는 지금 요 착장을 <laughs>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세 번째 착장 때도 사이즈 다 좀 친절히 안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소매 부분에 단추 따로 없다라는 거. 그래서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돼요? 조금 더 웨어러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버튼이 있는 느낌에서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이 난다라고 하면은 버튼 없이 이렇게 롤업이 가능한 라인이기 때문에 데님과 면티와도 너무나도 잘 어울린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레이 컬러 우리 칠사님 구매하셨군요. 잘하셨습니다. 그레이 컬러만의 그런
네.
네.
좀 지적여 보이는 도시적인 컬러감에서 오는 선택들이 좀 있으신 것 같고, 개인적으로 요 블랙이 주는 정말 멋스럽고 스타일리시한 무드, 그리고 조금이라도 그레이에 비해서 조금 영해 보이는 무드,
그쵸.
맞아요.
세련된 무드, 이렇게 좀 같이 두 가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WJ팀님께서 그레이 자켓이랑 코디할 만한 팬츠는 어떤 게 괜찮을까요?
맞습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그레이 팬츠랑 그냥 여러분 그냥 집에 가지고 계시는 데님 팬츠 매치해주셔도 그레이가 생각보다 컬러톤 매치하기가 진짜 쉬운 컬러거든요, 그레이가. 그런데도 만약에 나는 그게 어렵다 하신다면은 그레이의 전면에 보이는 단추 컬러가 약간 블랙이에요. 블랙에 그레이 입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자켓 입으실 때 좀 컬러톤의 자켓 입을 때 하의를 어떤 톤으로 가야 될까 조금 고민하신다면은 이렇게 단추 컬러톤 살짝 보시면은 단추가 약간 베이지 컬러톤이라면은 베이지랑 맞추시면 되고 블랙 컬러톤이라면 블랙이랑 맞춰주시면 조금 더 쉽게 스타일링하는 방법으로 한번 포인트 드릴게요.
네. 네.
그죠.
일단은 셋업 가격이 10% 할인된 가격이 12만 원대로 들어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너무 큰 혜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블랙이 집에 사실 저도 수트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블랙 컬러 말고 나는 오늘 조금 다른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정말 고민 없이 그레이 컬러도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추천드려볼게요.
네, 확실히 진짜 데일리하면서 약간 멋스럽게 입기 좋은 그레이랑 저는 블랙은 이렇게 진짜 확실히 포인트 컬러톤 하나 넣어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죠. 만약에 이런 포인트를 안 했더라면 조금 더 시크하고 멋있는 언니 느낌이고요.
네.
여기에 이제 저희가 요거 오늘 16,000원에 함께 구매하실 수 있는 코디 아이템으로 소개드리는 스카프인데, 요거 딱 넣어주니까 조금 더 세련되고 조금 더 뭔가를 옷에 대해 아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멋있어요.
맞아요.
네.
있잖아요. 그리고 확실히 좀 생동감이 나는 컬러감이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로도 좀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착장 자켓과 팬츠 셋업 충분히 보여드렸고요.
네.
이제 두 번째 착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헤라님의 워킹 만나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너무 멋스럽죠.
요런 느낌.
그래서 그레이 컬러만이 가지는 이런 또 세련된 느낌을 잘 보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수트 셋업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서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디테일 컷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착장은 1817번의 자켓 팬츠 셋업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함께 가져가셨을 때 10% 할인된 금액 12만 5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단품으로는 각각 5% 할인된 금액으로 쇼핑 가능합니다. 그레이와 블랙 두 가지 컬러 있고요. 상하의 모두 one size라서 오늘 사이즈 고민 없이 들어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블랙 컬러의 위아래 모두 one size 착용한 모습 보여드립니다. 169의 평소 55 사이즈, 팬츠는 27 착용했었을 때 모습 보시면 되겠고, 컬러 고민되신다고 오늘 금액 너무 매력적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자켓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켓은 이렇게 one button의 자켓인데 이런 tailored 카라라든지 너무 힘있거나 너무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냥 약간 힘을 뺀 듯하게 슬림하게 들어오는 것도 너무 좋았고, 버튼이 이렇게 3개가 들어갑니다. 싱글 버튼이 3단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어깨 라인을 보시면은 일자가 아니라 살짝 이렇게 루즈하게 떨어지는 와이드하기도 합니다. 패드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일자로 툭하게 떨어져서 아빠 자켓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루즈 핏에 살짝 힘을 뺀 듯한 툭 떨어지는 요런 느낌이거든요. 여기서 오는 저는 멋스러움이 너무 좋아요. 그냥 심드렁하게 툭 걸쳤는데 요런 핏이 나온 그런 느낌으로 좀 착용해 보실 수가 있고, 그러면서도 여기 입술 포켓이라든지 플랩 포켓으로 포멀한 무드는 갖추고 있습니다. 소매 끝단에 버튼은 따로 없어서 그냥 요렇게 걷어서 착용하시거나 아니면 roll up 해주시는 방법으로도 좀 추천을 드릴 거고, 이 자켓의 포인트는 백에 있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슬릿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위쪽에서부터 좀 들어가 있어서 왜 착용하고 움직이시거나 할 때 좀 답답하거나 막혀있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시원하게 착용해 보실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뒷모습 너무 예쁘죠? 팬츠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팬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팬츠만 카메라 따로 바꾸겠습니다. 네, 이렇게 버튼에다가 지퍼로 착용하시는 건데 one size지만 뒤쪽이 여기가 다 밴딩이에요. 이거 밴딩 보이시나요? 밴딩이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뒤쪽 한 뼘 정도 되는 라인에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편안하게 좀 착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핏감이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살짝 올려서 보여드리면은 앞쪽에 턱이 1단, 2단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힘이 있는 것보다 약간 부드럽고 유연하게 린스 물에 살짝 담갔다 나온 듯한 약간 유연한 터치감이라서 빳빳하게 내려오지가 않고 부드럽게 내려오다 보니까 wide pintuck 슬랙스지만 조금 더 여성스러운 이런 느낌이 잘 들어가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기장 보겠습니다. 106cm. 그래서 제가 허리에 이렇게 딱 맞췄을 때는 169 기준 이렇게 한 1, 2cm 살짝 뜨고요. 살짝 로우로 내리시면은 딱 예쁘게 바닥에 끌면서 이런 식으로도 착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165에서 170 사이시라고 하면은 정말 편안하게 허리에 딱 맞췄는데 따로 힐이나 이런 거 걱정 없이 부담 없이 좀 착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엄청 편해 보이는 밴딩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자켓 소재 약간 광택감 있어 보이는데 맞나요? 라고 해주셨는데 블랙과 그레이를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부드럽고 유연한데 그 광택감이 만졌을 때 느껴지진 않아요. 근데 살짝 그냥 여기가 조명이 있어서 살짝 그렇게 보이시기도 하실 테고, 진짜 주름 걱정 없는, 이렇게 했다가 빼도요 주름이 안 지는 그런 유연한 데서 오는, 이런 유연한 데서 오는 빛 반사에서 오는 광택이 느껴지실 거고, 제가 그레이 컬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레이 같은 경우는 블랙 같은 경우는 지금 체크 격자는 잘 안 보이셨죠? 근데 요렇게 한번 볼까요? 얘는 여기 보시면은 살짝 체크가 있어요. 요런 게 밝은 그레이 컬러기 때문에 조금 더 잘 보이실 테고, 착용하셨을 때 요런 무드. 아까 그레이 컬러의 자켓만 좀 활용했을 때 어떨까 또 고민을 하셔가지고 같은 사람이 두 가지의 컬러를 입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블랙이었고 그레이를 제가 한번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여름 뮤트 컬러고 그레이가 제 얼굴의 베스트 컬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레이를 입으니까 조금 더 밝고 화사하긴 하죠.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안에는 그레이는 요건 또 안 어울리니까 제가 좀 살짝 한번 빼보겠습니다. 더 손이 많이 가는 거는 블랙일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또 여름이니까 조금이라도 시원한 컬러감 하겠다 하시면 그레이도 추천. 그렇게 저렴해 보이는 광택감은 전혀 아닙니다. 그런 질문이라면 광택이 거의 없는 쪽이라고 보여드리겠고요. 아, 요거 컬러를 따로 사시면 AK님, 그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단품 열려 있습니다. 대신 세트로 사시면은 10% 할인인데 단품 주문으로 5% 5% 할인 받으시고 대신 이어링을 2개 받으시는 거예요. 그게 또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렇게 이게 저희 DINT 사실 제품이 뭐 60만 원대, 70만 원대 라인업 같은 경우는 5%냐 10%냐에 따라서 금액차가 진짜 크잖아요. 근데 이거는 가격이 너무 좋아요. 12만 500원입니다. 그래서 그레이 컬러까지 이렇게 좀 보여드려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자켓은 둘 다 사야겠다. <laughs> 그죠? 그러니까 하나를 세트 사시고 자켓을 단품으로 그레이를 더 사세요. <laughs> 너무 예쁘죠? 그레이 컬러의 청바지도 괜찮습니다. 너무 예쁘실 것 같고, 스카프 코디 너무 멋스럽다고 말씀해 주셨고, 아이쿠님 자켓만 사도 이어링 드립니다.